허희재 연예계 은퇴 이유는 욕설과 잠자리 성관계 요구한 갑질 남자 배우 때문. 배우 허희재가 유튜브 채널 웨이랜드에 출연해 과거 드라마를 함께했던 한 유부남 배우로부터 성관계를 요구받았고 이를 거부하자 폭언과 욕설을 들었다고 밝혀 논란인 가운데 상대 유부남 남성으로 거론됐던 배우 오지호의 팬들이 성명문을 발표했다. 배우로 활동하다 은퇴한 허희재를 괴롭힌 남자 배우로 오지호가 거론되고 있다. A씨는 허희재에게 상스러운 욕설을 하고 우리가 연인 같은 느낌이 안 난다더라. 같이 자야 연인처럼 연기가 된다라는 말까지 했다. 이에 네티즌들 사이에선 A씨가 누구냐는 추측이 쏟아졌다. 유튜브 채널 기막힌 쇼는 오지호가 가장 많이 지목당하고 있다고 전했다. 기막힌 쇼는 그 근거까지 들었다. 먼저 허희재가 순수한 시절 찍었던 작품이라 말했기 때문에 그가 이십 대 초반에 찍은 케이비에스 투 싱글파파는 열애중을 해당 드라마로 예상했다. A씨에 대해선 허희재와 드라마 촬영 당시엔 미혼이었지만 지금은 유부남에 활발히 활동 중이란 점을 들어 오지호라 주장했다. 또한 오지호가 허희재보다 열 살이나 많으니 연인처럼 안 보인다는 말이 떠돌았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후 추가로 오지호의 인성은 예전부터 낌새가 보였다는 의견이 나와 더욱 논란이 되었습니다. 과거 오지호는 한예슬과 키스신에서 일부러 엔지를 냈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어 한 번 더 찍을 줄 알았습니다. 감독에게 서운한 마음까지 들었다며 이해할 수 없는 발언을 했는데요. 이는 다른 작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추노에서 오지호와 이다혜는 극 전개에 억지스러운 키스신으로 논란을 빚었는데요. 알고 보니 그 키스신은 오지호와 연출진의 술자리 도중 나온 얘기였으며 이다혜는 포옹신으로 알고 갔다가 키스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또 그는 이다혜의 한복을 벗기는 씬에서 옷고름을 천천히 풀고 뒤에서 천천히 벗겼다고 하는데요. 상처를 치료해주는 장면인데도 불구하고 무릇한 분위기를 연출했다고 하자 해명이랍시고 한복 입은 여자를 처음 벗겨봐 힘들다고 말하기도 했죠. 오지호는 칠광구에서 만난 하지원에 대해서도 멜로가 있었는데 아쉽게 끝났습니다. 키스신도 있었는데 너무 가볍게 나와 안타깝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김혜수에 대해서는 근 삼 년 동안 키스신 촬영을 한 적이 없다며 그녀와 키스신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기도 했죠. 마치 스킨십을 위해 작품을 하는 듯한 발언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입만 대는 건 키스신이 아니라며 드라마에서는 상대 배우가 키스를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아 아쉽다는 의견을 보였습니다. 이외에도 뮤직비디오에서 즉석 키스신을 만들거나 이다해와 진지하게 만나볼 생각이 있다. 김남주가 결혼을 안 했더라면 고백을 했을 것이라고 하는 등 작품 속 상대 여배우에 대한 배려 없는 행동이 드러난 오지호. 이렇게 논란이 되자 다음날 결국 해당 배우의 팬클럽에서는 해당 사실을 반박하는 성명문까지 발표하며 법적 대응을 했습니다. 여러 배우들의 실명이 거론되며 비판이 커지자 허희재는 웨이랜드 영상의 댓글을 통해 누군가를 저격해서 공격하기 위한 제작 의도가 아니기 때문에 마녀 사냥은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린다고 추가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오지호 씨에 대한 비판 여론은 사그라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아무런 잘못 없는 피해자가 발생할 수 있으니 허희재가 유부남 배우의 실명을 공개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이어 유튜버 이진호는 구월 십삼일 유튜브 방송을 통해 허희재의 말을 믿지 말자는 게 아니다. 다만 저는 방송을 통해 관련 내용을 밝힌 만큼 내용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한다. 명확한 피해 사례를 밝혔고 수많은 단서를 줬다. 이런 상황에서 당사자가 누군지 직접 밝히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다며 허희재 본인이 직접 다 밝혀놓고 마녀 사냥을 하지 말라는 건 무책임한 태도다. 일각에서는 법적 책임 때문에 못 밝히는 거 아니냐고 반박했습니다. 이어 허희재 인성에 대해서도 폭로했다. 이진호는 내가 이런 방송을 하면 시청자분들이 욕을 할 수도 있다. 하지만 객관적인 입장을 전하는 것뿐이지 사건의 결말을 내기 위함이 아니다라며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당시 허희재와 함께 일했던 스태프들이 그녀에 대해서 결코 호의적이지 않았다며 솔직히 말씀드리면 허희재에 대해 안 좋은 얘기를 상당히 많이 했다. 지난 이천칠 년 출연했던 드라마 궁 에스 이후에 톱스타 반열에 오르며 스스로 제어가 안 됐다는 증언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허희재가 드라마로 잘 되고 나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와 전속 계약을 맺었다. 하지만 여기서 찍은 작품은 총 세 개라며 살이 너무 쪘었다고 하더라. 자기 관리가 안 됐었다. 또 부산베어스 김현수와 스캔들이 났었다. 허희재는 인정했는데 김현수가 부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가해자가 누군지 밝히고 가해자에게 책임을 물어라. 허희재가 준 힌트 때문에 가해자로 지목된 배우는 결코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하고 있다. 그런 모습을 보더라도 허희재가 용기를 낸 김에 확실히 밝혀서 책임을 지게 하라고 말하고 싶다고 전하며 실명을 밝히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확실히 좀 했으면 좋겠다. 우리는 사실관계를 알고 싶은 건데 요점은 평판으로 따지고 있느냐? 허희재 인성이 무슨 상관이냐? 혹시 오지호와 친분이 있는 거냐? 오늘 영상은 아니다. 도통 무슨 소리를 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다 등 반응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허희재 배우와 그와 관련된 본인의 연기 완성을 위해 성관계를 요구한 남자 배우에 대한 폭로 이야기를 정리해봤는데요. 제이의 미투 운동이 어디에서 나올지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고 그 남자 배우의 인격도 다시 한번 도마 위에 올라올 듯한 느낌인데요. 사람은 항상 악에서 선으로 가는 길을 계속해서 조심해서 찾아가야 하는 연약한 존재인 것임에는 틀림이 없어 보입니다.